자, 그 다음에는 이제 6가베로 할 수 있는 활동인데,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러분. 네, 요렇게, 요거는 조금 커서 조금 큰 트레이에 넣어야겠다. 그쵸? 요렇게 해서, 네, 딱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자, 요렇게 생긴 거 어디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요거 어디서 보셨을까요? 교구를 많이 보여주시고 아이들의 경험을 많이 해주신 분들은 아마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실제로 1인 보드게임으로 나와 있는 Brick by Brick 퍼즐이라는 게 있어요. 벽돌 퍼즐인 거죠. 벽돌 모양을 가지고 다양하게 퍼즐 놀이를 하는 건데, 자, 요거를 가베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6가베 직육면체를 꺼내서 가장 기본 모양은 이렇게 직육면체 3개가 붙어져 있는 모양이겠죠. 모양이고요. 그리고 2개를 붙이고 하나는 반만큼만 걸쳐진 모양이고요. 그리고 2개를 붙이고 위에 가운데 하나를 올린 모양이고요. 자, 그리고 계단처럼 만들기와 그리고 이렇게 집게 모양처럼 만들기에서 5조각의 모양을 만드는 건데, 조각이 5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퍼즐이 아니어서 연령이 조금 어린 친구들도 충분히 접근 가능하고요. 자, 이 부분 보시면 퍼즐을 만들었다면 아이들에게 이름을 좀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뭐 번호를 붙이셔도 되고, 아니면 더 재밌게는 혜니쌤 이거 무슨 모양 같아요?
아파트요.
아파트. 그럼 얘는 아파트라고 할게요.
네.
자, 얘는 뭐라고 할까요?
포크요.
포크. 좋네요. 그럼 얘는 포크. 얘는 뭘로 할까요?
얘는 오리요.
오리. 얘는?
얘는 자동차요. 얘는 계단이요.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각자 이름을 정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5개를 처음부터 다 이용하면 너무 어려우니까요. 자, 우리 이제 3개만 이용하는 걸로 할게요. 자, 포크랑 아파트랑 오리만 이용할 거예요. 포크랑 아파트랑 오리.
그랑 아파트랑 오리.
자, 여기에 제가 따로따로 안 하고 좀 모아놨는데 보면 1번, 2번, 3번, 4번 모양 중에서 우리 혜니쌤은 어떤 모양 만들어 볼까요?
저는 1번을 만들어 볼게요.
자, 1번 네, 만들어 보세요. 네, 오, 1번 똑같은 거 맞을까요, 여러분? 맞나요? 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세 조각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자, 그 다음에는 몇 조각일까요, 여러분? 자, 4조각.
<laughs> 자, 네 조각은 무슨 모양이 필요한가요?
자, 4조각. 자, 이번에는 포크랑 계단이랑 자동차랑 오리.
포크랑 계단이 필요하네요. 자동차랑 오리. 네.
네, 이렇게입니다.
자,
자, 우리 혜니쌤 어떤 거 해볼까요? 네.
저는 2번을 해보겠습니다.
2번. 네. 풀었나봐요.
네, 푼 것 같아요.
자, 2번 문제였나요?
네, 2번입니다.
네. 헉, 우리 혜니쌤 천재!
맞았습니까?
우와, 화이팅! 네. 자, 4조각이 성공했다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망의 5조각이 나오겠네요.
자, 5조각이 있어야 되겠죠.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네. 네, 그럼요.
5조각? 네, 도전!
도전.
자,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5조각. 자, 실제로는 사실은 5조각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드는 게 실제 활동인데, 이렇게 3조각, 4조각으로 이렇게 도입을 한번 해보는 거죠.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 보는 거죠. 그리고 3조각, 4조각으로는 사실은 딱 대칭 모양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이제 5조각으로는 균형 잡힌 대칭 모양이 잘 나오니까 대칭 모양을 만들고, 벽돌로 멋진 집을 짓는 것처럼 창문이 3개인 멋진 집을 한번 지어보자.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네. 자, 맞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 맞는 것 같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한꺼번에 주지 마시고요. 네, 3조각으로 먼저 좀 충분히 놀이하고, 그 다음 4조각, 5조각, 이렇게 단계를 넘어가면서 육가베를 가지고 재밌게 놀이해보시면 좋겠습니다.